안녕하십니까. 이번 강좌에서는 formtec 디자인 프로 칠을 설치하는 방법에 대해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바탕화면에 있는 익스플로러 창을 열어 폼텍 홈페이지에 접속합니다. 화면 중앙에 formtec 디자인 프로 칠의 다운로드 버튼을 클릭합니다. 파일 다운로드 창이 뜨면 저장 버튼을 클릭합니다. 다른 이름으로 저장이라는 창이 뜨는데요. 저장할 위치를 바탕화면으로 설정하고 저장을 누릅니다. 프로그램 저장이 끝나면 바탕화면에 설치 프로그램이 생깁니다. 설치 프로그램을 더블 클릭합니다. 하단의 다음 버튼을 눌러서 설치합니다. 사용자 정보에 성명을 입력하고 다음을 클릭합니다. 설치 폴더 창이 뜨는데요. 다음을 클릭합니다. 폼텍 디자인 프로 칠을 성공적으로 설치하였습니다. 라는 메시지가 뜨면 하단의 마침 버튼을 클릭합니다. 바탕화면에 formtec 디자인 프로 칠 아이콘이 생성됩니다. 생성된 아이콘을 더블 클릭하여 프로그램을 실행시켜 정상적으로 설치되었는지 확인합니다.